안녕하세요, 인터페이스 차솔입니다. 저희 인터페이스로 또 이렇게 많은 차량들이 입고가 되었고요. 오늘은 토요타 라브포 차량 입고가 되었는데요. 저희 라브포 요즘 자주 등장하는 차량 중에 한 차량이고요. 겨울철 옵션 바로 실내 손이 따뜻해지는 핸따, 자, 핸들 열선을 시공해 드렸습니다. 네, 핸들 열선 이렇게 순정 핸들에 열선을 장착하게 되고요. 그리고 순정형 스위치를 장착하게 됩니다. 순정 핸들 열선 스위치가 장착이 되었죠. 한번 누르게 되면 상온으로 온도가 켜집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미온으로 온도가 살짝 낮아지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다시 off가 되는 기능이고요. 열선 한번 탑승하여 제가 직접 시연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지금 계속해서 또 입고해 주시는 차량 중에 한 차량인데요. 요즘 정말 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또 안드로이드 올인원 교체를 해 드렸고요. 라브포 핸들 열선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시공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오너님들께서 또 라브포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는 말씀이죠. 핸들 열선 이제 소개해 볼 텐데요. 차량에 탑승하게 되면 얼음장 같이 차가운 차량 내부에 핸들을 만지게 되면 손이 그냥 얼어붙죠. 하지만 이제 핸들 열선이 시공되었고요. 이렇게 시공된 핸들 열선의 스위치에 불이 들어오고, 자, 지금 일 분도 채 지나지 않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벌써 제가 잡은 핸들에서는 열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핸들 열선을 켜게 되면 곧장 열기, 내장된 열선 패드가 이제 열이 올라오고요. 그리고 바로 따뜻해지기 때문에 드라이브 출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손이 시려운 일은 없겠죠. 핸들 열선에 나파 가죽으로 핸들 열선을 씌웠고요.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또 최고급 원단 가죽을, 나파 가죽을 교체하면서 안에 열선 패드를 넣게 됩니다. 열선 패드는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어느 부위든 잡으시는 포지션마다 어떤 부위든 다 따뜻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감도 처리가 중요하죠. 이렇게 원사를, 고급 원사를 사용하여 마감도 깔끔하게 되었고요. 네, 지금 원사는 블랙 색상으로 핸들의 색상과 동일하게 진행해 드렸는데요. 레드 색상도 있으니 시공 전에 미리미리 말씀해 주시면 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열선 장착 후에는 그립감이 좋아집니다. 안에 패드가 한 장 들어가기 때문에 드라이브 하실 때 그립감도 좋아서 드라이브도 잘 됩니다. 손에 착착 감기죠. 이렇게 잡으면 한 손에 착 감기기 때문에 드라이브 하실 때 너무 좋습니다. 달리다 보면 손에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온도를 살짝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깜빡 깜빡 거리면 핸들 열선의 온도가 미열로 낮아집니다. 그래서 손에 땀이 날, 날 때는 살짝 온도를 내리는 것도 좋은 또 방법이 됩니다.
이렇게 온도를 켜놓고 이제 시동을 끄게 되면 라스트 메모리가 되어 순간 그 상황을 인지하고 다시 시동을 켜게 되면 마지막에 인지했던 상황을 기억하는 라스트 메모리 기능이 탑재되어 있죠. 스마트한 핸따 핸들 열선 시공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토요타 라브 포 핸들 열선 시공의 부산 인터페이스 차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